포말입니다. <laughs> 오늘은 하루 종일 <laughs> 오늘 하루의 일과를 남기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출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스튜디오 홍화에 갈 예정이에요. 저는 출근했다가 탄산수 사러 나왔어요. 오늘 친구가 다 만들어준 청 먹으려고 탄산수 사러 나왔습니다. 저희 매장은 망향 비빔국수 지하예요. 여기서 밥을 종종 먹습니다. 대형 빌딩. 짜잔! 입구에 들어가면 이렇게 홍등이 있고, 오셨나요? 오늘의 출근 룩. 너무 더워요. 짜잔. 저는 치파오를 입고 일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트임이 <laughs> 있는 치파오를 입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오픈 기념 화환을 받았고요. 여기도 오픈 기념 화환을 받았습니다. 아직 정식 오픈을 한 게 아니라서 약간 어지러워요. 잘 안 보이는데 저기 글씨는 홍화라고 한자로 적혀져 있어요. 이제 일을 해볼게요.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오픈 준비를 이제 룸마다 한 번씩 다 체크하고 이제 앉았습니다. 저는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고 지금 어제 올린 유튜브를 이제 한번 쓱 <laughs> 점검하고 댓글을 달아주고 오늘의 제 할 일을 할 예정이에요. 고객님을 안내해드리고 화장실이나 아니면 그런 안내문 같은 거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프린터를 뽑고 이것저것 할 일이 많아요. <laughs> 안내문을 만들고 이제 해피언벌스데이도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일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탔던 유자청인데 너무 맛있어요. 범기야 보고 있니? <laughs> 나 이렇게 일을 하면서도 잘 챙겨 먹어. <laughs> 제가 원래 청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쉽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제가 만든 것도. 근데 친구가 만들어준 게 제 입맛에 정말 잘 맞아서 아예 통으로 갖고 와서 <laughs> 여기서 타 먹으려고. <laughs> 진짜 맛있어요.
얼굴에도 튀었어. 맛있습니다. <laughs> 아예 책상 옆에 이렇게 <laughs> 뒀어요. 저의 셀카존이에요. 다들 오셔서 저랑 여기서 같이 사진 찍어요. <laughs> 점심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3시 33분이에요. <laughs> 아, 오늘 열일했습니다.
We work.
<laughs> 위워. 열일하느라 3시 33분에 점심을 먹으러 나왔어요. 오늘 점심은 우동 먹을 거예요. 추우니까 우동이 땡기네요. 저는 이렇게 얼큰 우동을 시켰습니다. 감사해요. 맛있겠죠? 아, 진짜 맛있어 보인다.
보면은 8시가 넘었지만 퇴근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원래 7시 퇴근인데 오늘 할 게 많아가지고 아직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보정도, 유튜브 편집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감은 다 해놨고 적막 속에서 혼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즐거워요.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건 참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내일은 다른 직원분이 출근을 안 하셔서 혼자서 오픈부터 마감까지 다 해야 해서 약간 걱정이긴 한데 잘 하겠죠? 잘 해내겠죠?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쁜 하루 보내세요. 안녕!